제 취향은 아니에요. 음. 그냥 분모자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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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루비 자두 맛이 진짜 맛있는데 애플 청포도 맛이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별로더라고요. 여러분은 루비 자두 드십시오. 요즘 좀 빠진 게 있는데 바로무야딩? 이게 너무 웃기더라고요. <laughs> 아, 어떤 여자분이 릴스에서 면치기 하는 걸 봤는데 면치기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블루투스 면치기래요. 요즘 투명한 요즘은 파는 데를 못 본 것 같아요. 음. 너무 딱딱해가지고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음. 맛있겠다. 중국 당면 진짜 진짜 미쳤다. 중국 당면. 와, 맛있겠다. 너무 뜨거워. 너무 뜨거워. 죄송해요. 먹배 아니고요. 좀만 지켜야겠어. 후, 후. 다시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너무 맛있어. <coughs> 너무 맛있어. 살짝 <coughs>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뭐 바른 거 같네요. 참치마라 이 호. 이 숙주랑 목이버섯 같이 먹으면 식감이 미쳤어요.
음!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 좀 바꿀게요. 짜잔! 전화하고 왔어요. 진짜 밥 먹는데 방해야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목이버섯이랑 숙주를 같이 먹으면 식감이 미쳤... 근데 아까 제가 이 말 했던 거, 아휴, 이거 왜 이렇게 떨어지? 아까 제가 이 말 했나요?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음. 제 분모자 중 최, 최애 분모자는 넓적 분모자입니다. 음, 음. 왜냐면요, 이게 너무 쫄깃쫄깃해요. 떡처럼. 그러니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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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 쫀득쫀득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, 맛있거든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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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한번 해볼게요. 어? 이거, 어? 뭔가 말을 하면서 동영상을 찍어보는 건 처음인데 너무 어색하네요. 먹방 유튜버분들 대단하십니다. 저 집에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. 누가 오면. 어. 음, 음. 죄송합니다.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분모자. 음. 바로 들어가야지.
음. 귀여워, 판다. 이것 봐요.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음. 귀여워. 음. 오빠가 오기 전에 빨리 찍어야 합니다. 영상을. 오빠가 오면 저를 미친년처럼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. 이미 온 거 아니야? 시, 시간이 몇 시? 시계가 없네요? 음. 친구 딱 너무 완전 귀여워. 이거 잘라서 보내주시는 가게도 있는데 여기는 안 잘랐어. 음. 아, 정말 숙주랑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여러분, 팽이버섯 시켰는데 팽이버섯이 안 왔는데요? 이거, 이거 항의합니다. 이거 동영상 보냅니다. 아니, 팽이버섯, 팽이버섯이 없, 아닌가? 내가 다 먹었나? 아. 음. 음. 어, 아. 형체나라 마라탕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되게 사골 맛이 진짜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뭔가 국물이 엄청 담백하고 그냥 먹고 싶어. 그냥 밥 말아 먹고 싶어. 너무 맛있어요. 이거 밥 말아 먹으면 되죠 뭐. 응. 내일. 응. 음. 짜증나. 아유 진짜. 근데 너무 더워. 먹방 유튜버분들. 선풍기도 없, 아, 에어컨을 트시겠구나. 저는 가난한 자취생이어서 에어컨을 틀 수가 없어요. <laughs>